네, 저는 웬만하면 이렇게 사오면 분갈이를 안 해요. 예전에는 사오자마자 분갈이를 했단 말이에요. 포인세티아 같은 경우는 안 합니다. 그리고 들어보고 지금 아주 가볍거든요. 그러면 물을 위에서 주어요. 물을 위에서 골고루 주어요. 골고루 위에서 물을 이렇게 주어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게, 예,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이게 밑에 물이 고이죠. 네, 위에서 물을 주고 밑에 물이 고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는 금방 이 물을 빼지 않아요. 음, 한 삼십 분, 뭐 한 시간 정도 그냥 둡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물이 남아있으면 물을 버립니다. 포인세티아 제가 지금까지 예, 살아있는 이유는 분갈이 안 했어요. 예, 그 대신 만약에 아, 나 분갈이 꼭 하고 싶다, 그건 고수님만 하셔야 돼요. 저같이 어, 초보분들은 차라리 안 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이 포인세티아는 네, 들었을 때 물이 그렇게 안 말랐어요. 그래서 주는 김에 같이 줬는데 네, 밑에 물이 안 내려왔죠. 네, 이렇게 물을 무조건 듬뿍 주는 게 아니에요. 바짝 마른 거는 듬뿍 주고, 예, 덜 말랐는 거는 아, 나중에 줄까 이렇게 하면 또 놓치거든요. 나무 종류는. 그래서 살짝 주되 이렇게 이만큼 밑에 내려가지 않게 조금만, 쪼매만.